친구들 안녕. 옆에 보고 옆에 보고 옆에 있는 친구를 안아주세요.
엉덩이가 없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푹신푹신한 엉덩이가 없다면 편하게 앉지도 못할 거예요.
달콤한 내 성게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새벽마다 꼭기요 하고 사람들을 깨워서 일터로 보냈습니다. 오, 좋은 일을 했구나. 아무것도 모르는 코알라, 엄마 등에 업혀서 잠이 들었네. 코코코코코코코코 코알라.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는 수봉도서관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입니다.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는 수봉도서관에서 활동하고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입니다.
네, 저도 수봉도서 이야기 할머니예요.
누구시죠?
예, 수봉도서관 이야기 할머니예요. 김영옥이에요. 예, 누구세요?
예, 저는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 배무년 할머니입니다. 제가 갖고 온 책은 원숭이 수수께끼라고요. 예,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수 있는 동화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선정했어요. 원숭이의 수수께끼. 글 줄리아 도날드슨, 그림은 엑셀 세플러, 옮김은 노미숙 선생님입니다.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불쌍한 아기 원숭이야, 울지 마. 내가 엄마를 찾아줄게. 그런데 너희 엄마는 얼마나 크지? 나비가 말했어요. 우리 엄마는 아주 커. 나보다 훨씬 커. 아기 원숭이가 말했어요. 너보다 크다고? 그렇다면 너희 엄마를 본 적이 있어. 아기 원숭이야, 날 따라와.
누굴까요? 어머나, 아니, 아니야, 저건 코끼리야. 우리 엄마 몸통은 커다랗지도 회색도 아니야. 우리 엄마는 또 이빨이 뾰족하고 기다랗지도 않아. 그리고 다리도 굵고 뭉툭하지도 않다고. 하지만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감을 수 있는 꼬리가 있지. 꼬리로 나무를 감는다고? 그러면 너희 엄마는 가까운 곳에 있어. 빨리 와, 아기 원숭이야. 바로 저기야. 아니, 아니야. 저건 뱀이야. 우리 엄마는 저렇게 생기지 않았어. 엄마는 기어다니거나 씩씩 소리를 내지 않아. 그리고 새알이 담긴 둥지를 꼬리로 담지도 않아. 하지만 다리가 많이 달려있지? 아하, 다리가 많이 달려있단 말이지? 그렇다면 어디에 있는지 알아. 이쪽으로 오렴. 아니, 아니야. 저건 거미야. 우리 엄마는 새카맣지도 통통하지도 않아. 그리고 저렇게 다리도 많지도 않아. 엄마는 파리를 삼키지 않고 과일을 먹지. 그리고 높은 나무 꼭대기에서 살아. 나무 꼭대기에서 산다고? 진작 그렇게 말하지. 너희 엄마는 내 머리 위에 숨어 있어. 그러면 누굴까요? 우리 친구들 상상해 보세요. 짠! 오! 아니, 아니야. 저건 앵무새야. 우리 엄마는 부리가 아니라 입이 있어. 또 짹짹 울지도 않아. 엄마는 갈고리 발톱이나 날개도 없어. 그리고 우리 엄마는 팔짝팔짝 뛰지. 날지는 않아. 아하, 이제 알았다. 팔짝팔짝 뛴단 말이지? 너희 엄마는 틀림없이 저쪽 모퉁이에 있어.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누굴까요? 자, 엄마. 아니야, 아니야. 저건 개구리잖아. 나비야, 나비야, 제발 좀 장난 좀 하지 마. 우리 엄마는 초록색도 아니고 개골개골 울지도 않아. 그리고 미끈거리지도 않아. 아이, 지저분해. 우리 엄마는 갈색 털이 있어. 품에 안기면 참 따뜻해. 갈색 털이라고? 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우린 곧 너희 엄마를 찾을 수 있어. 자, 같이 가자. 다음엔 누굴까요?
아니야, 아니야, 저건 파치야. 왜 넌 계속 틀리기만 하니? 우리 엄마는 하루 종일 잠자지 않아. 그리고 엄마한테는 날개가 없다고 했잖아. 우리 엄마는 저렇게 작지도 않아. 너희 엄마가 작지 않다고? 잠깐 생각해보자. 너희 엄마는 강가에서 물을 마시고 있어. 다음에 누가 나올까요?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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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또 코끼리잖아. 아기 원숭이가 말했어요. 나비야, 나비야, 넌 눈도 없니? 코끼리는 조금도 날 닮지 않았어. 너희 엄마가 널 닮았다고 말한 적 없잖아. 물론 말한 적은 없지. 하지만 난 내가 아는 줄 알았어. 난 몰랐어. 내가 알 리가 없지. 너도 알다시피 내 아기들은 날 닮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너희 엄마는 널 닮았단 말이지. 그렇다면 꼭 너희 엄마가 있는 곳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아니야, 저건 우리 아빠야. 이리 와, 아가야. 이리 오렴. 이젠 집에 갈 시간이야. 친구들, 집에는 누가 있을까요? 엄마였어요. 이래서 아기 코끼리는 엄마 아빠를 만났다는 동화책이에요. 김양옥 씨는 이야기 할머니를 어떻게 처음 하게 된 거예요?
집에서 무료하고 이렇게 살아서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미추홀구청에서 노인 일자리를 주선해 준다는 걸 알게 돼서 미추홀구청에 신청을 하게 됐고 나오라는 연락을 받고 하게 됐어요. 예, 예. 어떻게 하시게 됐어요?
저는 손주를 둘 키웠어요. 키우고 나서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나니까 이제는 나는 이제 뒷방 늙은이구나 하는 생각만 들고 참 무료했어요. 근데 이제 노인 일자리가 있다 그래서 이제 구청에 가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처음에는 제가 망설였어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고 교육을 받고 하면서 참 좋더라고요. 왜냐면 그동안 이 학교 생활에 대해서는 이제 다 까맣게 잊어버렸는데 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배울 때, 학교 다닐 때 그때가 생각이 나면서 참 보람있고 재미있었어요. 이 나이에 누가 써줘요, 진짜 솔직히. 그러는데 그래도 이 굳어가는 뇌를 되살려주는 이런 기억하는 공부도 하고 입도 <laughs> 말도 많이 이제 말하는 방법도 그렇고 책을 읽고 접하고 하니까 저한테는 많은 발전이 있습니다.
이야기 할머니 활동을 하면서 아이들의 초롱초롱한 눈망울과 오밀조밀한 애들 모습을 보면 참 예뻐요. 앞으로 걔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면 나도 그 어린아이들이 된 것 같고, 아, 참 이런 세계도 있구나, 그런 걸 그렇게 되겠어요. 또 다시 내년에 선정이 된다면 기꺼이 하겠습니다, 이 일을. 예.
처음에 진짜 이야기 할머니 교육받을 때 1년 동안 진짜 꿈에 부풀어 가지고 남한테 지지 않으려고 막 열심히 해가지고 했는데, 실제로 어린이집에 나와서 보니까는 너무 아이들이 어린 반을 줬었어요. 이야기도 못하는 반들 있잖아요. 3세, 4세 주는 반들을 많이 주는데 서로 교감할 수 있는 나이대가 좀 맡았으면 그게 희망인데, 그렇게 되면 저도 저 자신이 열심히 노력하고 더 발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추홀구청 관계자분들도 좀 신경을 쓰셔서 이렇게 우리가 수요처 활동할 수 있는데 범위를 좀 잘 좀 생각하시고 조사하셔가지고 조금 나이대가 5세 이상 되는 반들에서 활동을 했으면 저는 좋겠다는 그 바람이에요.
옛날 어느 마을에 코 없는 할아버지와 아주 입이 큰 할머니가 살고 계셨대요. 근데 코 없는 할아버지는 코가 아주 없는 게 아니라 코가 너무 낮아서 그 할아버지를 만나면 콧구멍만 두 개 보여서 마을 사람들이 코 없는 할아버지, 코 없는 할아버지 그렇게 불렀대요. 근데 코 없는 할아버지가 어느 날 아랫마을에 사는 할아버지 친구한테서 몇 월 며칠 내 환갑이고 그날 환갑잔치를 집에서 하니까 할머니하고 같이 환갑잔치에 오라는 연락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참 걱정이 됐어요. 할아버지 얼굴은 코가 납작궁이었고 할머니는 입이 너무 커서 그날 손님도 많이 올 텐데 참 사람들이 비웃을 텐데 어떻게 그 잔치집에 가나 하고 걱정을 했어요. 걱정을 하다가 할아버지는 초를 녹여서 코를 만들어서 얼굴에 붙였어요. 코가 오똑해졌어요. 그리고 할머니는 큰 입을 바늘로 이쪽에서 종종 이쪽에서도 종종 이렇게 꼬매서 입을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오똑한 코가 됐고 할머니는 조그만 입이 됐어요. 그래서 할아버지하고 할머니는 그 환갑잔치에 갔죠. 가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드셨어요, 두 분이. 그리고 그때가 겨울이라 마당에 난로를 피워놨는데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난로가에 가서 불을 쬐어요.
근데 할아버지 얼굴에서 뭐가 뚝뚝 떨어지는 거였어요. 초가 녹아서 떨어지는 거였죠. 그러다가 할아버지 코가 뚝 떨어졌어요. 난로 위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할아버지 코다 그러면서 막 웃었어요. 그 할머니는 할 수 없이 웃음이 나오면서 바늘로 꼬맨 입이 탁 터지면서 본래 입 모양으로 된 거예요. 사람들이 와, 저 할머니 입 좀 봐. 하마입 같다 그러면서 막 할머니 입을 보고 웃었어요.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는 그 집을 뛰쳐나왔어요. 터덜터덜 집으로 오면서 할아버지가 그랬어요. 할머니한테. 할멈, 사람이 마음이 착해야 되는데 너무 우리는 얼굴 치장만 하려 했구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사람이 마음이 착해야 되겠죠? 그렇게 착하게 사세요.
김향옥 씨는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이런 기억 같은 거 어떻게 생각나세요?
특별한 기억은 없고 그냥 학교 갔다 오면 동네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그냥 땅 따먹기, 공기놀이, 고무줄놀이. 그리고 고무줄놀이 할 때는 짓궂은 남자애들이 칼로 끊어놓고 도망가고 그리고 그런 거 참고하고 뭐 왜 딱치기 하고 그런 거였죠. 뭐. 어릴 적에 어디서 사셨어요?
네, 저는 저기 울산 방어진이라고 아주 바닷가예요. 저희 집은 일본 집이었는데 대문을 열고 하면 바다가 진짜 어릴 때는 조그말 때는 집에서 옷 홀딱 벗고 맨몸으로 뛰어내려가 가지고는 바닷가에 들어가서 바닷 미역을 감고 그랬어요. 백사장보다도 이렇게 자갈돌이 많았어요. 그러면 파도가 치면은 쫙 하고 밀려 들어왔다가는 사르르르 밀려나가는 그 소리가 지금도 아, 내 고향 하면은 그게 귀에서 맴돌아요, 아직도. 7, 8살까지는 바다에서 고래가 숨 쉬면은 이렇게 물기둥을 내뿜는 그런 걸 많이 봤어요. 그리고 고래 얘기를 한번 해도 될까요? 아, 제가 한 7살인가 그랬을 때 이제 바다에서 붕 하고 고래배가 들어오면은 이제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모여요. 그러는데 이제 저도 엄마 쫓아갔죠. 고래 해체하는 공장이 있었어요. 고래 이제 에다가 줄을 매갖고 이제 바닷물로 끌고 들어오는데 거기서 사람들이 남자들이 이제 여럿이씩 서갖고 이렇게 영차 영차 하면서 줄을 감다 보면은 그렇게 잡아당기면은 고래가 그 바닥을 끌고 올라옵니다. 그 올라오면은 거기서 이제 고래 해체를 하는데 고래는 그 후로는 못 봤어요. 고래 잡는 거를 세계 포경 거기서 협회에서 고래를 못 잡게 해가지고 고래 잡는 거는 못 봤는데,
그 고래를 끌어올리는데 몇 명 정도가 고래를 끌어올리나요?
한 60명 막 이렇게 많이 해죠. 사람이 한두 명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워낙 커서.
참새 한 마리가 날아와서 머리 위에 앉았다.
딱딱하다 딱딱하다 돌덩이 같다. 짹짹 짹짹짹. 참새 두 마리가 날아와서
코 위에 앉았다.
캄캄하다 캄캄하다 동굴 같다. 짹짹 짹짹짹. 참새 세 마리가 날아와서 보리에 앉았다. 말랑하다 말랑하다 찐빵 같다. 짹짹 짹짹짹. 참새 네 마리가 날아와서 배꼽 위에 앉았다. 간지럽다 간지럽다 도망가자. 짹짹 짹짹짹. 참새 다섯 마리 날아와서 엉덩이에 앉았다.
엉덩이 <laughs> 냄새난다 냄새난다 도망가자. 짹짹 짹짹짹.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추운 겨울 잘 지나고요.